안녕하세요. 평소에 사연 듣기를 즐기는 30대 주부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평소에 남의 사연 듣기를 좋아하긴 했어도 제가 이렇게 사연을 쓰게 될 거라곤 상상도 못했거든요. 그래서 사연을 쓰는 지금도 손이 부들부들 떨립니다. 어디서부터 이야기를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저와 남편은 지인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둘 다 30이 넘어서 만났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남편이 지인에게 부탁해서 만들어진 자리도 아니었고 제가 지인을 졸라서 성사된 자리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오지랖 넓은 지인이 자기 생각에 남편과 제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만든 자리라고 하더라고요. 결혼할 때는 고마운 마음이었지만 지금은 뭐 그렇다고 지인을 원망하는 건 아닙니다. 잘 돼도 그만, 안 돼도 그만이라는 마음으로 만나게 된 남편은 성격이 참 좋더라고요. 남편은 좋은 게 좋은 거지 굳이 문제 만들지 말자는 식이었지요. 원래 자기와 다른 사람한테 끌리는 법이라더니 제가 딱 그랬습니다. 둥글둥글하고 모난 구석이라곤 찾아볼 수 없는 남편의 성격에 제가 푹 빠져버렸거든요. 언젠가 한 번은 너무 신기하고 궁금해서 어떻게 그런 성격을 갖고 있는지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당신 가족들도 전부 당신과 비슷한 성격을 가지고 있느냐고요. 그러자 남편이 의미심장한 표정을 짓더니 자기 가족에 대해서 궁금하냐고 묻더군요. 당연히 궁금하지 않았겠어요? 남편은 그 무렵 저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전 언젠가 결혼을 한다면 이 사람이랑 하겠구나 싶었을 정도로 남편이란 존재에 많은 의미를 부여하고 있었으니까요. 남편에게 궁금하다고 말해달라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주저하는가 싶더니 자기가 싫어질까봐 걱정이라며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시부모님 이야기로 시작했는데 처음부터 충격이었습니다. 남편이 기억하는 한 시부모님은 두 분 다 한 번도 제대로 된 직장을 다녀보신 적이 없다고 했어요. 시골 출신이신 아버님은 그래도 동네에서 돈 꽤나 있다는 집의 둘째 아들로 태어나셨는데요. 뭐 아버님께서 어머님을 만나시기 전까지 어떤 인생을 살아오셨는지는 정확히 듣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표현하기로는 당신 아버지, 그러니까 저희 남편에게는 할아버지지요. 할아버님의 돈만 믿고 제멋대로 사신 것 같답니다. 개차반같이 생활하는 아버님을 더는 봐줄 수가 없었던 할아버님께서 어머님과의 선자리를 소위 잡아오셨고 그렇게 두 분이 결혼을 하게 되셨답니다. 남편이 말하기를 할아버님께선 아버님께서 결혼하고 한 집안의 가장이 되면 정신 차리고 똑바로 살 거라 생각하셨던 것 같다대요. 물론 그런 할아버님의 기대를 비웃기라도 하듯 아버님께서는 조금도 달라지지 않으셨답니다. 이런 자기가 싫으면 어머님이 떠나면 되지 왜 당신이 어머님께 잘 보이려고 그런 짓을 해야 하냐면서요.
어머님까지도 이렇게 한심한 남자인 줄은 몰랐다며 제발 한 번만이라도 당신 손으로 벌어온 돈을 가져다 달라고 아버님께 울면서 사정을 하시기도 여러 번이셨답니다. 단돈 1,000원이라도 좋으니 직접 벌어오라고요. 하지만 몇 년 동안 아버님께서는 그런 어머님의 말씀을 한 귀로 듣고 다른 귀로 흘리기를 반복하셨대요. 그리고 어머님 역시 몇 년이 지나도록 조금도 달라지지 않는 아버님의 모습에 크게 실망하셨던 모양이고요. 게다가 그런 와중에도 아버님께서는 어머님께 아내의 도리를 요구하셨다는데 그 도리라는 게 듣고 있자니 참 어이없고 속된 말로 꼴같지 않더라고요. 언젠가 한번 아버님께서 당신 친구분들과 집에 갈 거니까 술상을 차리라며 어머님께 연락을 해오셨답니다. 그날은 남편도 학원에 가지 않고 집에 있었는데 그 이유는 아프신 어머님을 간호해드리기 위해서였지요. 그날 낮엔 병원에서 링거까지 맞고 오셨을 정도로 상태가 좋지 못하셨다대요. 그런 어머님께 갑자기 술상을 차리라는 아버님의 말씀이 아들 입장에서도 너무 어이가 없고 속이 상했다고요. 결국 어머님께선 아픈 몸을 이끄시곤 집에 있던 재료들로 그럭저럭 두 가지 정도의 메뉴를 만들어내셨던 모양입니다. 그리고 음식이 끝나기가 무섭게 아버님께서 지인 세 분과 집에 오셨더래요. 어머님께서 당신은 몸이 안 좋아서 그러니 차려둔 음식 드시고 놀다 가시라고 인사를 드리곤 안방으로 들어가고 계셨답니다. 그런데 갑자기 아버님께서 지금 이까짓 걸로 누구 코에 붙이냐며 당신 지인분들이 있는 앞에서 그 술상을 걷어차셨답니다. 그러면서 어머님께 얼굴도 못생긴 게 마누라라고 데리고 살아주니까 고마운 줄도 모르고 술상 하나 똑바로 못 차리냐며 폭언을 퍼부으셨답니다. 어린 남편에게 그 광경은 너무나 충격적이었다고 해요. 듣는 저도 온몸이 부들부들 떨릴 만큼 화가 나던걸요. 하지만 어린 남편이 할 수 있었던 건 그런 어머니를 위로하는 것 말고는 없었겠지요. 그리고 이후로 아버님과 어머님의 관계는 급속도로 악화되어 갔답니다. 남편은 두 분이 이혼이라도 할까봐 하루하루가 조마조마하고 걱정스러웠다며 저에게 허심탄회하게 모든 것을 털어놓았어요. 옳고 그름을 꼭 따져야 하고 불편한 상황은 짚고 넘어가지 않으면 직성이 풀리지 않는 저로서는 듣는 내내 속이 터지고 답답한 지경이었습니다. 만약 제가 그 자리에 있었더라면 절대로 아버님이 그런 식으로 나오는 걸 보고만 있지 않았을 거라고 분통을 터뜨렸지요. 남편은 그런 제 반응을 보더니 웃으며 자기는 그런 제 성격이 너무 부럽고 좋다고 했어요. 정말이지 저희는 너무나 다른 서로의 성격에 푹 빠져 있었네요.
아무튼 남편은 가정환경이 그렇다 보니 학창시절부터 편의점이나 햄버거 가게 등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용돈을 벌었어야만 했답니다. 대학교에 진학한 이후로는 학비와 생활비를 벌기 위해서 과외나 고깃집 서빙, 그리고 방학에는 막노동을 했고요. 본인 입으로 안 해본 건 빼고 다 해봤다는데 저렇게 웃으면서 이야기하기까지 저 속이 말이 아니었겠구나 싶더라고요. 동시에 누가 싫은 소리를 해도 좋은 것만 걸러 듣고 정말 어지간하게 불편한 게 아니면 참고 넘어가는 남편의 성격이 어느 정도 납득이 되었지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진작에 남편을 제 미래의 배우자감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소 2년에서 3년 정도의 시간은 연인으로서 곁에서 지켜보고 싶었어요. 사실 애인도 있겠다, 나이도 홍기가 찼겠다, 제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주변에서 이런저런 조언을 해주더라고요. 특히 그 중에서 마음에 와닿았던 조언이 최대한 다양한 모습을 보라는 거였어요. 일단 정말 피곤할 때 같이 산에 가보라 했습니다. 그럼 남편 될 사람의 인내심과 참을성을 엿볼 수 있다면서요. 술도 같이 먹어보랍니다. 자제력을 확인할 수 있다고요. 그 밖에도 운전하는 모습도 지켜보고 제가 아플 때 절 어떻게 대하는지도 유심히 관찰해보랍니다. 그래야 결혼할 만한 사람인지 아닌지 본 모습을 파악할 수 있다는 거였지요. 그런데 사귄 지 1년이 채 안 되어서 남편이 저에게 프로포즈를 해왔습니다. 자기나 저나 나이가 벌써 30대 중반을 향해 가고 있는데 언제까지 연애만 하고 있냐면서요. 남편은 저와 빨리 안정적인 가정을 꾸리고 싶다 했습니다. 가정을 꾸린 다음에는 저를 닮은 딸과 자기 닮은 아들도 하나씩 낳고 싶다면서요. 어차피 서로 사랑하고 결혼을 전제로 만나고 있는 거 아니냐며 굳이 시간을 끌어야 할 이유가 뭐냐고 묻는데 뭐라고 반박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특히나 출산과 아이 이야기가 나왔을 때는 뭐라고 달리 할 이야기가 없었습니다. 막연하게나마 저도 걱정하고 신경 쓰던 부분이었으니까요. 이후로 며칠간의 고민 끝에 저는 결국 남편의 프로포즈를 받아들이기로 했네요. 워낙에 남편이 적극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결혼 준비는 빠른 속도로 이루어졌습니다. 시댁에 돈이 없다는 건 진작에 알고 있었기 때문에 솔직히 집이라던가 금전적인 지원에 대해서는 정말 손가락만큼의 기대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어머님 되실 분께서 그래도 아무것도 안 받자니 왠지 서운한 마음이 든다 하시더군요. 당신 주변의 친구분들은 그래도 가방 하나, 다이아 하나 정도는 며느리들이 알아서 챙겨주더라는 이야기를 굳이 저에게 하시면서 말이지요. 처음에는 그냥 정말요? 다들 좋으셨겠어요 하고 능글맞게 넘겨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어머님이 똑같은 이야기를 세 차례나 하셨을 때는 저도 뭐라고 드릴 말씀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은 공짜로 며느리를 보진 않으셨을 거라고 어쩔 수 없이 받아치고 말았네요.
이후로도 어머님과는 크고 작은 문제들로 부딪히곤 했는데 남편은 도통 이해를 못하는 것 같았습니다. 남편 말로는 살면서 어머님처럼 조용조용하시고 남에게 싫은 소리를 못하시는 분을 본 적이 없었다고요. 그런데 왜 저하고만 그렇게 트러블이 있으신 거냐며 농담인 듯 진담인 듯 네가 문제 아니냐는 식으로 몰아가는 경우도 있었지요. 하지만 제가 내린 결론은 남편과는 좀 달랐습니다. 드디어 이 집안에 어머님보다 서열이 낮은 저, 그러니까 며느리가 들어왔다 이거였지요. 어머님은 그동안 아버님으로부터 비롯된 고생과 스트레스에 대한 한을 모조리 저에게 푸시려는 듯 사사건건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저를 걸고 넘어지셨습니다. 심지어 한 번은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친정어머니가 생신이셨는데 가까운 데로 여행을 갔으면 하시더라고요. 남편에게도 같이 가자고 했지만 그 무렵 남편은 회사에서 진행하는 프로젝트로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시기였거든요. 남편이 난처해하는 모습을 보아하니 휴가를 내긴 어렵겠구나 싶었습니다. 남편은 같이 못 간다고 하면 친정 부모님이 서운해하시는 건 아닐지 걱정이 되었지만 달리 거짓말을 하거나 숨기는 것도 마음에 걸리더라고요. 고민 끝에 친정 부모님께도 솔직하게 상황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러자 친정 부모님께선 당신들 신경 쓰거나 걱정하느라고 할 일 못하고 그러지 말라시더군요. 그러면서 오히려 저더러 가족여행은 아무 때나 가도 되니 일단은 남편 내조를 잘해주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내조나마나 다 큰 성인이 뭐 저 없다고 출근을 못하겠어요. 밥을 못 먹겠어요? 반면에 친정어머니의 환갑은 일평생 한 번뿐이니 그때가 아니면 무의미하다 싶었지요. 남편도 제 의견에 적극적으로 동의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금요일 하루만 휴가를 내고 어차피 토요일은 주말이니까요. 친정 부모님과 함께 서울 근교로 2박 3일 여행을 가게 되었네요. 하지만 이 사실을 알게 되신 시어머니께서 난리가 나셨습니다. 저더러 보게 겨웠답니다. 남편은 쎄가 빠져라 돈을 버는데 그 돈으로 너는 니네 부모랑 탱자탱자 놀러나 다니냐고요. 남들이 들으면 진짜 제가 남편 등골이나 빼먹는 여잔 줄 알겠더라니까요. 하지만 저도 남편 못지않게 돈 받으면서 회사 생활 하는 사람이었고 제 휴가 제가 써서 간 건데 이게 뭐 이리 욕먹을 일인가 싶었습니다. 어머님께선 제가 당신 아들을, 그러니까 남편을 안 챙기니 당신이라도 챙겨야겠다면서 저희 집에 올라오시겠다 하셨습니다. 저도 없고 남편도 프로젝트 때문에 주말에도 사무실에 나갈 게 뻔한데 굳이 올라오시겠다고 하니 솔직히 약간은 껄끄러운 마음이 들긴 했어요. 하지만 어머님과 괜히 문제 만들고 싶지 않아 편하실 대로 하시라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만 하더라도 어머님이 이렇게 온 집안 구석구석을 열어보고 찾아보고 하실 줄은 몰랐는걸요.
그로부터 한 2주쯤 지났을 무렵이었습니다. 어머님께서 씩씩거리며 분을 삭히지 못하신 목소리로 저에게 전화를 걸어오셨습니다. 전화를 받으니 대뜸 소리를 지르시면서 제 옷장에 있던 그 가방 짝퉁이냐고 물어보시더군요. 전 처음에 무슨 가방을 말씀하시는 건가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회사에 입사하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무렵 친구들하고 베트남에 다녀온 적이 있거든요. 그때 야시장에서 친구들하고 재미로 짝퉁백을 하나씩 샀고요. 막상 사들고 한국에 오긴 했는데 들고 다니려니 가짜티도 많이 나고 부끄럽더군요. 하지만 이것도 추억이다 싶어서 옷장 구석에 던져놨었는데 어머님께서 그게 짭인지 아닌지를 왜 궁금해하시는 건가 싶었습니다. 일단은 네, 그거 가짠데 그건 언제 보셨냐고 물었지요. 그러자 어머님께선 전화기 너머로 신경질과 화를 동시에 내시며 너는 그딴 쓰레기를 왜 옷장에 모나 되는 거 마냥 보관을 하냐며 저 때문에 쪽팔려 혼났다고 개망신당했다고 성을 내셨습니다. 황당하면서도 동시에 그 가방을 들고 가신 건가 싶어서 혹시 제 가방 가져가셨냐고 물었더니 대답은 안 하시곤 그 가방 재수 없으니까 가져가던지 집어내버리던지 하라셨습니다. 그리곤 전화를 탁 끊어버리시더군요. 퇴근 후 모처럼 한잔 하자는 동료들도 뿌리치고 불이 나게 집으로 왔습니다. 안방 붙박이장을 열어 젖히니 역시나 가방이 보이질 않더라고요. 곰곰이 생각해보니 어머님이 그 가방을 발견하셨다는 건 제가 없는데 안방에 들어와서 제 옷장을 뒤지셨단 소리밖엔 안 되었고요. 기분이 급격하게 불쾌해졌습니다. 곧이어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도 퇴근을 했어요. 거실 불도 켜지 않고 소파 한쪽에 심각하게 앉아있는 저를 보곤 남편은 소스라치게 놀라더군요. 내가 친정 갔던 날 어머님께서 우리 집에 오셨지 않냐고 물으니 그렇다고 순순히 대답을 하더라고요. 곧이어 어머님께서 우리 안방에도 들어가셨냐고 물으니까 남편이 아차 싶은 표정을 지었고요. 제가 아무 말도 없이 남편을 응시하자 남편은 변명하듯 자기는 분명히 몇 번이고 들어가지 마시라 했는데 아마 자기가 씻는 동안 들어갔다 나오셨던 것 같다며 말끝을 얼버무렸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어머님이 나한테 말도 없이 내 핸드백을 가져가셨놓고는 이제 와서 가짜를 거기 뒀다며 나한테 있는 대로 욕을 하고 계시다는 걸 말해줬어요. 그리곤 이렇게 덧붙였지요. 이건 뭐 도둑이 지갑 훔치고 그 안에 현금 없다고 지갑 주인한테 욕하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니냐고요. 남편은 저더러 말이 좀 심한 것 같다면서도 자기가 어머님께 제대로 확실히 말씀드려서 다시는 이런 일 없도록 하겠다며 저에게 진지하게 사과를 했습니다. 만약 이쯤에서 이야기가 끝났더라면 저도 이혼까지는 생각하지 않았을 거예요.
이후로도 어머님은 걸핏하면 저를 상대로 말도 안 되는 신경질을 부리시기 일쑤였습니다. 이것도 인이 박힌다고 하나요? 하도 많이, 하도 자주 시달려서 그런가 나중에는 별로 신경 쓰이지도 않을 지경이었습니다. 주로 패턴이 어머님께서 아버님과 싸우시면 마치 스트레스 해소용 샌드백을 찾으시듯 저에게 연락을 해오시는 그런 모습이었달까요? 그러다 얼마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늦은 밤이었는데 어머님으로부터 연락을 받았지요. 직접 하실 이야기가 있다며 지금 당장 저희더러 내려오라 하셨습니다. 목소리가 보통 심각한 게 아니라 앞뒤 상황 따져보고 할 분위기가 못 되었어요. 그렇게 바로 남편과 저는 그 길로 시댁으로 내려갔네요. 시댁에 도착했을 때 저희를 기다리고 계신 건 시부모님만이 아니었습니다. 결혼식 때 뵈었던 먼 친척분들도 계셨어요. 아닌 밤중에 홍두깨도 아니고 이게 무슨 일이지 싶었습니다. 그중 기가 굉장히 세 보이는 여자분께서 저희를 보더니 애들은 멀쩡하네 그러시는 거예요. 그러더니 저희 남편을 보면서 알지, 니네 부모가 우리 돈 가져다 너네 먹고 살게 해준 거? 그러시는 게 아니겠어요? 금시초문이라 그게 무슨 소리냐 물었습니다. 이제껏 시댁으로부터 10원짜리 하나 받은 게 없었는데 말이에요. 그때 어머님께서는 마치 상황을 수습하려는 듯 말이 그렇다는 거라며 제가 더는 말을 못하게 저를 가로막으셨습니다. 그 여자분은 뭔가 껄끄러운 표정을 지으면서도 이제 그 돈을 갚아줘야 된다며 자기들은 더는 못 기다린다대요. 그러더니 이게 벌써 몇 년이냐고 자기들은 어디 땅 파서 먹고 사냐면서 저희한테 푸념을 늘어놓으시는 게 아니겠어요? 가만히 들어보니 시부모님께서 걸핏하면 저희 핑계를 대고는 친척분들께 돈을 가져다 쓰셨던 모양입니다. 그렇게 한참의 하소연과 답답한 이야기가 오가고 나서야 친척분들은 저희만 믿는다는 말을 남기곤 자리를 떠나셨습니다. 저와 남편은 어안이 벙벙했지요. 이게 다 무슨 소린가? 남편이 전에 없이 가라앉은 목소리로 총 얼마냐고 물었고 아버님은 얼마 안 된다며 2억이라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그깟 돈 안 갚아도 된다고 지들이 당신을 뭐 고소를 하겠냐 어쩌겠냐며 신경 쓰지 말랍니다. 솔직히 거기까지도 너무 충격이었는데 절 더 충격에 빠뜨린 건 그 이후에 어머님께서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어머님은 이제 정말 돈 나올 구멍도 없고 당신들은 손가락이나 빨고 살게 생겼다며 저희가 도와줘야 쓰겠답니다. 그러면서 남편이 월급을 받아오거든 절반은 당신들한테 보내라 했습니다.
어머님의 억지에 놀란 제가 따지려고 드니까 남편이 딱 제 손목을 잡더니 일단 자기랑 먼저 이야기하잡니다. 저는 이때만 해도 남편이 제 편에서 저와 같은 생각으로 이야기를 할 줄 알았어요. 하지만 웬걸요. 시댁 현관을 나서기가 무섭게 남편은 다리가 풀린 듯 자리에 주저앉더니 저더러 미안하답니다. 하지만 변해버린 어머님의 모습을 보니 가슴이 너무 아프다면서 이게 다 돈 때문인 것 같다대요. 그러면서 다행히 우리는 맞벌이니까 당분간은 어머님 말씀대로 절반이 너무 과하다 싶으면 한 달에 100만 원씩이라도 보내드리잡니다. 어이가 없었지만 제가 언제까지냐고 물어봤어요. 그때만 해도 사랑하는 남편이 이 정도로 무너지는데 몇 달 정도라면 내가 기다려주자 싶었으니까요. 하지만 물어보면서도 저도 어느 정도는 알고 있었지요. 이게 몇 달로 해결될 일이 아니라는 걸요. 그래도 남편한테 뭔가 희망을 걸고 있었던 모양입니다. 하지만 남편은 그런 제 기대를 보란 듯 저버렸어요. 앞으로 두 분이 사시면 얼마나 사시겠냐며 두 분 중 한 분이 돌아가실 때까진 그렇게 드려야 할 것 같답니다. 그러다 남은 한 분은 우리가 모시고 살면 되지 않을까 그러는 거예요. 차라리 같이 살면 우리 모르게 사고는 안 치실 거 아니냐고요. 거기까지 듣고도 어이가 없었는데 아, 아니다 그러더니 아예 이참에 그냥 모시고 살잡니다. 그러면 따로 생활비고 뭐고 드릴 것도 없으니 차라리 그게 모두 속 편한 상황이지 않겠냐고요. 그때 깨달았지요. 이 인간도 제정신이 아니구나. 뭐가 똥이고 된장인지 구분을 못하는구나. 이후로는 뭐 예상하셨다시피 제 입에서도 고운 소리가 안 나가더라고요. 차라리 남편이 이참에 시부모님과 연끈 차고 들었으면 제가 오히려 나서서 그래도 그건 아니라고 남편을 말렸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기적이고 뻔뻔한 시부모님, 그리고 남편을 보자니 시쳇말로 그 피가 어디 가겠냐 싶더라고요. 결국 저는 남편에게 헤어지자고 했습니다. 당신을 사랑하지만 나를 갉아먹으며 살 수는 없다고요. 오히려 이혼 과정은 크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남편이 워낙 해온 게 없기도 했고 청약이나 주택 문제 때문에 혼인신고도 미루고 있던 참이라서요. 남편이 지 짐 챙겨서 나갔습니다. 본인 말로는 자긴 고시원에서 살고 시부모님께는 달달이 80만 원씩 보내드리기로 했다대요. 웃기지 않나요? 저한테는 모시고 살자 어쩌자 그러더니 저랑 이혼하니까 안 모시는 게 너무 가식적이고 어처구니가 없어서 다시 한번 이혼하기를 잘했다 싶더라니까요. 지금 저는 다시 예전의 삶으로 돌아왔습니다. 비록 집과 회사만을 반복하는 조금은 지루하지만 평범한 일상을 누리고 있어요. 이 좋은 걸 놓치고 산 것도 부족해 그렇게 시달리고 산 걸 생각하면 지금도 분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과거보다는 미래에 집중하며 살아야겠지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